처음 시작은 이 기사부터 시작됐습니다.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 이십 달러를 갈 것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제미나이라는 에이아이에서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수많은 에이아이를 다뤄봤지만 제미나이에서만 정확히 어디까지 간다라는 확신이 있을 정도로 대답을 했는데요. 저는 바로 제미나이를 켜 리플에 대한 상승폭을 검색했고, 실제로 제미나이는 이번 연도 리플의 전망을 이십 달러까지 상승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질문도 한번 해봤는데 리플이 백 달러까지 상승하는 날짜를 물어보니 이천이십팔 년에는 가능하다고 전했는데요. 이십 달러면 한화로 약 이만 팔천 원대이고 백 달러면 한화로 십사만 원 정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가격이 얼추 사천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삼만 원과 십사만 원까지 상승한다는 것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석은 현재 저항선, 거시 경제 요인, 경쟁 심화, 시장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리플은 강력한 기술력과 광범위한 파트너십, 그리고 잠재적인 규제 명확화라는 긍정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상당히 많은데요. 물론 에이아이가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당히 고퀄리티한 분석이 나와서 저도 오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에이아이가 그동안 말한 내용이 어느 정도 들어맞고 있는 것 정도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는 내용이기도 하죠. 에이아이는 그동안 브이알과 메타버스의 대중화, 인구 고령화 등 전부 예측을 하면서 당시 이천십팔 년에 에이아이가 처음 개발되자마자 세상을 분석하여 낸 기록들입니다. 실제로 에이아이가 말한 것들이 전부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오 년 뒤인 이천삼십 년에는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이 도 이상 상승할 것이며 일부 국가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러한 영향으로 기후 난민이 수천만 명이 발생할 것이라고 전했고, 우리의 일자리 또한 육십 퍼센트가 넘게 자동화로 대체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밀려서 실업률이 급상승하고 전 세계에는 사회 불안과 폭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정말 너무 무섭지 않나요? 지금 말한 내용들 사실상 어느 정도 맞아가고 있죠. 실제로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거나 저 또한 일자리를 위협받고 있는데요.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우리에게 좋은 점도 있고 그만큼 안 좋은 점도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가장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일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새 물가도 점점 올라가고 쥐꼬리만한 월급에 이직 한번 하기도 일자리가 제대로 없어서 하기 힘든 세상이잖아요. 밖에서 오랜만에 외식 한번 하려고 해도 십만 원은 기본에 술 한 잔까지 더해지면 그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러한 물가 상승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 같은 서민들의 지갑 사정은 점점 나빠지기만 하고 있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물가 상승과 쥐꼬리만한 월급으로는 사실상 앞으로 살아갈 나날들이 너무 힘들다는 생각 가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일확천금을 벌 수 있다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좀 특이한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사이트는 Fetch 에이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에이아이 기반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분석, 결제, 결정 수행까지 해주는 에이아이 사이트인데요. 에이아이와 암호화폐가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코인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싶어. 누구보다 먼저 정보를 알 수 있는 사이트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여기서는 총 열 가지의 사이트를 알려주었는데요. 다른 사이트들은 무난하게 접속이 가능했는데 그중 하나가 접속이 아예 불가한 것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해결 방안을 찾아봤는데요. 이 사이트는 없어지거나 혹은 이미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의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았던 사이트 주소를 다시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정면에는 신기한 그림과 일본어로 된 문구가 보였는데요. 아래로는 마찬가지로 일본어와 영어와 숫자 조합으로 된 아주 긴 문자들이 보였습니다. 일단은 어디를 눌러도 반응이 없길래 가장 앞에 보이는 이 일본어를 번역해봤는데 새로운 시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래의 일본어 또한 다시 번역을 해보니 축하한다, 당신은 선구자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 아래의 숫자와 영어의 조합들은 검색을 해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넘어가려다 그림 밑에 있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숙한 단어가 보여 클릭해봤습니다. 그러자 장문의 일본어와 오른쪽에는 할피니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여러분, 할피니 다들 아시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비트코인을 최초로 전달받은 사람인 거 이제는 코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무나도 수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왼쪽에 이 일본어들을 다시 번역을 해봤는데 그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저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입니다. 당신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여기를 찾은 건 큰 행운입니다. 이곳은 저와 친구가 비밀 대화를 나누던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처음에 그에게 비트코인을 전달한 곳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이 장소를 찾은 것은 운명입니다. 마음껏 맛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솔직히 너무나 황당하고 한편으로는 의심 또한 들기 시작했는데요. 이 글의 내용에 따르자면 이 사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와 그의 동료인 할피니가 비밀 교류를 나누던 장소였다는 겁니다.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한동안 멍 때리고 있는 와중에 아까 처음 봤던 그 영문자와 숫자 조합이 다시 생각이 나는 겁니다. 다시 그 문자들을 확인해보니 마치 블록체인 지갑 주소와 매우 유사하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사이트 듄이라는 사이트에 다시 와서 주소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듄이라는 사이트는 모든 블록체인 기반의 지갑 주소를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여기 토큰 주소에다가 처음 나와 있는 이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게 되면 이 지갑의 활동 내역들이 상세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상세하게 검색을 해봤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똑같은 날짜에 정확히 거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저는 한 가지 엄청난 가설을 세웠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래나 세력 같은 녀석들이 바로 이 지갑들의 주소가 아닐까 하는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갑들의 거래량을 확인해봤습니다. 그 거래량은 감히 우리 같은 서민들이 대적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일정한 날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 모두 동시에 한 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이건 거대한 세력이나 기관들의 움직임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제 가설에 어느 정도 확신이 찬 순간 아까 들어간 할피니가 나온 사이트에서 할피니의 이름이 클릭이 되는 걸 발견했고, 거기에는 맨 위에 일본어와 우리에게 친숙한 리플과 도지, 솔라나, 엑시 인피니티 등등 여러가지 코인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었는데요. 맨 위에 있는 일본어를 다시 해석해보니 세상은 여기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눌러보다가 각자 이름이 클릭되는 걸 알아냈는데, 리플을 클릭해보니 맨 위에는 날짜와 시간이 보였으며 아래에는 수상한 일본어와 리플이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이 일본어를 해석해보니 우리는 상승합니다. 첫 번째 그룹 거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그룹 거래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잘 되면 더 큰 시도를 하겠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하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바로 업비트를 켜서 이 날짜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날짜는 리플의 첫 급등 날짜와 일치했는데요. 당시 이백오십 원이었던 리플이 사천팔백 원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무려 열다섯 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 건데요. 다른 코인의 내용도 똑같이 들어가서 확인해봤습니다. 이번엔 도지코인을 눌러봤더니 똑같이 일본어와 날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일본어를 다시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하다. 소셜미디어의 평가판을 표시합니다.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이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 이틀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해서 곰곰이 생각해보다 일단 위에 보이는 날짜와 시간으로 다시 업비트에 검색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문자 그대로 그 시기에만 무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용 중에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라는 문구가 도저히 해석이 안 됐는데요. 그래서 이 날짜가 나온 그대로 구글에 검색을 해봤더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본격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상승이 나오기 하루 전에 본격적으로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한 이 내용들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해석하지 못하는 암호 형식으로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해주고 있었는데요. 다른 코인 또한 눌러보니 마찬가지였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솔라나 모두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고 특정 시기에 날짜가 나온 만큼 그 시기에 맞춰 똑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알더블유에이라고 나온 부분을 누르자 놀라운 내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현재 업비트나 빗썸에도 존재하는 코인이 있었고 날짜를 확인해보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십삼 시 십구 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서 유일하게 이 종목만 날짜가 지나지 않았던 건데요. 내용을 확인해보니 모든 실험의 끝을 끝냈다. 우리는 보여줄 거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천배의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 내용에 따르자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에 천배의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제가 이 코인을 검색해보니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지 아까 보여드렸던 지갑 주소들이 계속해서 매집 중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매집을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는데요. 유월 중순부터 가격이 무려 두 배 이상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고 아무런 호재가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가격 상승이 급격하게 있는 거는 정말 의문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업비트와 빗썸에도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해외 거래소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천 배가 넘게 상승한다고 가정하면 천 원만 넘게 구입하셔도 백만 원이 되고 만 원만 구입해도 천만 원이 되는 미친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진짜 천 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다면 제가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실 거고, 그렇게 되면 저희 채널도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 코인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육사사팔 사오칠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번씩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앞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천배 상승이 나올 코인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나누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이 사이트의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맞았었는데 이번 종목도 어쩌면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천배가 넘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